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책, 다둥이 책아빠. 오늘은 책아빠 23일차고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스노이는 내 친구. 스노이가 조그만 눈사람 같죠? 어떤 여행을 갔는지 우리도 같이 여행을 떠나봐요. 마그다는 집에서 개나 고양이를 키우는 게 꿈이에요. 하지만 부모님은 집이 더러워지고 신경 쓸 게 많아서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마그다는 보송보송한 눈으로 동글동글 작은 친구를 만들었어요. 참 귀엽죠? 마그다는 이름까지 지어줬어요. 스노이라고요. 이튿날 아침 스노이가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아, 안 돼! 마그다는 슬펐어요. 그런데 눈 위에 찍힌 자국들은 뭘까? 내가 스노이한테 만들어준 발 같은데? 발자국은 숲으로 나 있었어요. 숲속에서 스노이를 찾은 마그다는 깜짝 놀랐어요. 스노이, 너 살아서 움직이니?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다람쥐들이 너도 나도 쫑알쫑알 말했어요. 착한 요정 덕분이야.
아니야, 비행 접시에 쏜 레이저를 맞아서 그래.
아니요, 마녀의 마법 때문이야. 사실 다람쥐들은 잘 몰라요. 아무 말이나 막 지어냈지요. 마그다는 스노이의 엉덩이가 움푹 파인 것을 봤어요.
불쌍한 스노이, 어쩌다 이렇게 됐니?
이번에는 다람쥐들이 모두 똑같은 대답을 했어요. 스노이가 다람쥐들을 도와서 도토리를 줍고 있는데 여우가 불쑥 나타났어. 여우는 먹을 걸 줄 알고 덥석 물었는데, 그런데 그게 눈이란 걸 알자 크게 실망해서 퇴 뱉고 돌아간 거야. 마그다는 눈을 꽁꽁 뭉쳐서 스노이의 엉덩이를 치료해줬어요.
스노이를 집으로 데려가도 좋을 것 같아. 깨끗하지, 먹지도 않지, 신경 쓸 게 없잖아.
마그다는 싱글거렸어요. 아니요, 스노이도 먹어요. 아주 많이요. 벌써 아이스크림을 몇 통이나 싹싹 비웠어요. 그래도 스노이는 아무데나 똥오줌을 싸지 않아 좋아요. 맙소사, 스노이 주위에 둥그런 물엉둥이가 생겼어요.
너 오줌 쌌니?
저런, 스노이가 녹고 있었어요. 마그다는 스노이를 들고 후다닥 밖으로 뛰어갔죠.
하지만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스노이는 마그다가 가장 아끼는 친구예요. 다람쥐들이 스노이의 잠자리를 만들어줬어요. 참 다행이죠? 파릇파릇 새싹이 돋았어요. 봄이 오고 있어요. 이제 곧 눈이 녹을 거예요. 스노이도 녹겠죠? 그런 생각이 들자 마그다는 슬퍼졌어요.
어떻게 스노이를 구할까요? 겨울나라로 가게 해. 거기는 1년 내내 추워.
다람쥐들이 말했죠. 스노이를 떠나보내라고? 절대로 안 돼. 마그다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스노이한테 딱 좋은 곳이었죠. 바로 냉동실이에요. 냉동실에서는 녹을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 대신 밖으로는 한 발짝도 나가면 안 돼요. 하지만 스노이는 냉동실에만 있기가 갑갑했어요. 그렇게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에도 질렸고요. 마그다는 시무룩한 얼굴로 창고에서 세발 자전거를 꺼내왔어요. 먹을 것과 겨울나라로 가는 길이 그려진 지도를 주섬주섬 챙겼죠.
훌쩍훌쩍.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 네가 눈이라 해도 그곳에 가면 무척 추울 거야. <laughs>
스노이는 자전거를 타고 점점 멀어졌어요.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더는 보이지 않았어요. 몇 달이 지났어요. 봄이 되고 여름이 되었죠. 다람쥐들이 마그다의 곁에 있지만 마그다는 자꾸 스노이 생각만 나요.
스노이를 다시 볼 수 있을까요? 혹시 마그다를 까맣게 잊은 건 아닐까요? 영영 스노이를 못 보면 어쩌죠? 어느 날 마그다는 편지 한 통을 받았어요.
글씨가 삐뚤삐뚤 엉망이었어요. 맞춤법도 많이 틀렸지요.
마그다야, 날 잊지 않았지? 네가 많이 보고 싶어. 다음 겨울엔 여기서 새로 사귄 친구들과 놀러 갈게. 기다려. 안녕, 스노이.
편지 뒤에는 사진 한 장이 있었죠. 그 뒤로 마그다는 겨울이 무지무지하게 좋아졌대요. 매번 놀러 왔거든요. 오늘 동화책 여기서 끝. 아빠가 사랑해.